볼로냐의 한적한 거리, 세월이 빚어낸 회색빛 벽돌 사이에 자리한 좁은 아파트에서 조르조 모란디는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곳은 화가의 은둔처이자 실험실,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세계가 완전히 집중된 하나의 장소였습니다. 모란디는 도시 밖의 명성과 국제적 찬사를 거의 신경 쓰지 않았지만 그 방 안에서 이루어진 몇 밀리미터의 움직임과 미세한 색채 결정은 20세기 회화의 가장 고유한 혁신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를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대개 침묵, 고독, 단순함을 언급합니다. 그러나 모란디의 침묵은 단순한 고독의 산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단호한 사유의 방식이며 외부 세계와 타협하지 않는 조용한 급진주의였습니다. 모란디는 말수가 적은 성격이었지만 그의 침묵은 벽처럼 사람을 밀어내는 침묵이 아니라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위해 불필요한 말들을 절제하는 품격에 가까웠습니다. 그를 오랫동안 지켜본 평론가 프란체스코 아르칸젤리는 모란디는 조용했지만 어떤 것도 놓치지 않는 눈을 지녔다고 회상합니다. 그의 말없는 관찰은 마치 빛의 속도를 잰 듯 정확하고 섬세했습니다. 은둔자에 가까운 생활을 했지만 소수의 친구들에게는 놀랄 만큼 다정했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장황한 미학 이론을 늘어놓으면 그는 미소를 지으며 단 한마디로 대답했습니다. 그저 병일 뿐입니다. 그 말은 차갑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물의 침묵을 존중하라는 그의 태도를 담고 있었습니다. 모란디는 매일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 똑같은 방에서 작업했습니다. 창문에서 들어오는 빛이 하루 중 어느 시점에 가장 적당한지 알기 위해 커튼의 위치를 밀리미터 단위로 조정했고 병이나 상자 같은 사물은 0.5cm씩 움직이며 올바른 관계를 찾을 때까지 수없이 배치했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사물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병의 화려한 색이나 어떤 기호적 의미도 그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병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 사이에 무언가를 그린다. 그가 찾은 것은 사물들 사이의 거리, 밀도, 리듬, 그리고 침묵 속에서 일어나는 거의 감지할 수 없는 진동이었습니다. 모란디는 단순한 것에서 새로운 것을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하며 바로 그 불가능성의 경계를 평생 탐구했습니다. 이 느리고 꼼꼼한 방식은 그 자체로 하나의 철학이었습니다. 모란디의 시간은 일반 시간보다 훨씬 느리게 흐르고 대신 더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작품 하나를 완성하는데 몇 달이 걸리기도 했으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캔버스를 뒤집어둔 채 며칠이고 침묵 속에서 기다렸습니다. 모란디는 볼로냐의 어느 작은 상점에서 같은 모양의 병을 몇 개씩 사고 또 샀습니다. 왜 똑같은 병을 그렇게 많이 사세요? 라는 상점 주인의 질문에도 모란디는 단지 미소만 지었습니다. 그에게 구체적인 용도나 설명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병들은 각각 조금씩 다른 빛을 머금고 서로 다른 그림자를 드리우고 사물의 군집 속에서 저마다 다른 역할을 했습니다.
볼로냐 미술원의 교수였던 모란디는 학생들에게도 말이 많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칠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그는 늘 같은 방식으로 답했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라면 중요한 게 아니네. 보고 관찰하고 스스로 찾아야지. 그에게 회화는 언어보다 먼저 존재하는 세계였습니다. 명료한 설명이나 공식은 모란디의 회화를 구성하지 않습니다. 대신 상황을 관찰하는 능력, 사물의 숨결을 듣는 감각, 침묵 속에서 형태를 찾는 눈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침묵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제자들은 그가 때때로 유머러스한 농담을 건네며 분위기를 누그러뜨리던 소박한 인간성을 기억합니다. 그의 삶에서 과장된 제스처는 없었지만 배려와 온기의 흔적은 늘 남아 있었습니다. 1948년 베네치아 비엔날레에서 대상을 받고 국제적 명성을 얻었을 때도 모란디는 조금도 들뜨지 않았습니다. 그는 볼로냐를 떠나지 않았고 여행을 선호하지 않았으며 화가로서의 명성과 상업적 성공이 그의 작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도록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예술가로서의 그의 태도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내 세계는 여기이고 밖의 일은 내 몫이 아니다. 그가 중요하게 여긴 것은 오직 캔버스와 조용한 방, 그리고 몇 개의 사물들 뿐이었습니다. 그의 모더니즘은 선언적이거나 전면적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침묵 속에서 지극히 일관된 방식으로 이어진 내부적 혁신이었습니다. 모란디는 단순히 잠잠한 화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20세기 미술에서 보기 드물게 자기 세계에 대한 완전한 집중을 실천한 인물입니다. 화려한 기교도 과격한 실험도 이론적 선언도 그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침묵, 느림, 반복, 그리고 사물들 사이의 거의 보이지 않는 차이를 통해 세계를 해부하고 재구성했습니다. 그의 그림을 바라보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모란디가 평생 그린 것은 병이 아니라 고요 속에서 조금씩 이동하는 존재들의 관계, 세상을 구성하는 미세한 질서, 침묵의 깊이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